자, 이번 문제는 AB 양수에 대해서 이 식의 값이 최소가 될 때 AB 관계를 그래프로 바르게 나타낸 걸 찾으라고 했다. 지금 보니까 자, 양수일 때 이것 값이 최소가 된다라고 했거든요. 자, 양수 조건에서 최대 최소가 나오면 우리 뭐 쓸 수 있어? 산술기하 쓸 수 있죠. A가 양이고 B가 양일 때 양과 양을 더하면 2루트 AB보다 크거나 같고, 자, 등호는 언제 성립하죠? 등호는 A와 B가 같을 때 성립이 되더라. 이게 산술기하죠. 자, 그러면 지금 요 식을 한번 정리를 해 볼 거야. A분의 1, B분의 4에 A 더하기 B의 최소를 물어봤어. 자, 그래서 요 식을 정리를 하면 전개해 보면 1 더하기 A분의 B에 B분의 4A 더하기 4가 돼서 이 값은 5 더하기 A분의 B에 B분의 4A니까 이 값이 최소일 때 이 값이 최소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렇다면 나는 뭐를 구하고 싶다? A분의 B와 B분의 4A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은데 얘도 양이고 얘도 양이잖아. 왜냐하면 AB가 다 양이라고 했으니까 얘도 양이고 얘도 양이니까 여기에서 산술기하를 쓰면 A분의 B하고 B분의 4A를 루트 안에서 곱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요 값이 얼마가 되냐면 4가 되는 거거든요. 즉 A분의 B에 B분의 4A가 4보다 크거나 같아서 이 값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죠. 최소값이 4가 될 텐데 이때 AB 관계는 이 등호가 나올 때가 4잖아요. 맞지? 4랑 같을 때니까 내가 구하는 게 4랑 같을 때니까 A분의 B와 B분의 4A 각각 더한 것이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맞지? 4일 때가 얘와 얘가 같을 때지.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해 주게 되면 B제곱은 4A제곱이 되겠죠. 즉 B는 뿔마 2A가 되는데 AB가 양수니까 B는 마이너스 2A는 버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B는 2A가 되더라. 그렇다면 B는 2A의 식을 한번 찾아보면 B가 A에 관한 식이니까 좌표 평면에서 보시면 가로축이 A가 되겠죠. 맞지? 가로축이 A가 되고요. 세로축이 뭐가 되겠어? B는 하고 나타냈으니까 세로축은 이렇게 B로 이렇게 나타내지겠다. 자, B는 2A니까 결국 얘는 1일 때 2죠. 1일 때 2고 1일 때 2고 지금 AB가 양수니까 A가 0일 때는 들어가지 않으니까 정답이 몇 번이 되는 거야? 네, 2번이 되겠다.